구월 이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주시고 저희들에게 항상 아버지를 찬양할 수 있는 마음과 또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아버지를 소망하며 또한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 몸부림을 칠 수 있도록 성령님 항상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끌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께 찬양하며 이렇게 아버지께 간구하는 기도하는 삶이 우리의 전체 삶이 되기 위한 우리의 오늘도 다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배가 그런 하루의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의 하나됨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어, 머릿말에 해당되는데요. 어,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이어서 오늘 본문을 포함한 일 장 삼 절부터 육 장 이십 절에서는 오늘 서신의 본, 본론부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그리스도로 구속된 유대인과 이방인 공동체인 신약교회의 본질과 역사성에 대해서 본격 언급하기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종의 서론적 내용으로 그 신약교회 설립의 근거가 되는 그리스도를 중심한 구속 예정의 성취에 관한 내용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첫 번째 중보적 기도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부 하나님의 구속 예정과 그리스도를 통한 성취 및 각 성도에 대한 성령의 구속 효과 적용을 순차적으로 설명하고 찬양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국 교회의 구성원인 성도 개인의 구원과 또 성도들의 유기적 공동체인 교회의 근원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삼위 하나님의 구속 사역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회 구성원인 각 성도의 구원은 우리 인간의 의지나 어떤 노력과 무관하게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계획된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 및 그리스도의 구속의 성취와 성도 개개인에 대한 성령의 인치시는 것으로 결국 신약교회의 근원은 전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 안에 또 그 경륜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 중에 나오는 예정이란 단어는 인간 구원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계획에 따라서 당신의 자녀가 될 자들을 미리 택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파괴되고 분별된 인간 세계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시키시고 통일시키시려는 영원하고도 원대한 계획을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시고 당신의 절대 주권으로 당신의 백성이 될 자들을 미리 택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결정적으로 드러나게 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사건으로서 그리스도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성취하셨으며 성령님은 이러한 그리스도의 구속 효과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 개개인에게 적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인치신 백성들의 모임, 즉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경륜에 맞춰 인치심으로 묶어놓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모임과 형태를 갖춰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명확하게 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될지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십 절이 주는 영적 교훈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구절의 주어는 앞에 구절에 보면 하나님의 경륜이 바로 이 십 절의 내용, 십 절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경륜의 큰 줄기, 목적과 목표가 지향하는 바가 바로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되게 하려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큰 기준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일 차적으로 우리 개인적인 차원에서 볼 때 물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서 죄악된 우리를 죄악에서 사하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경륜의 또 다른 것은 예수님 안에서의 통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통일은 사도 바울이 말하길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들의 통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벽한 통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디든 계실 수 있지만 성경에서 하늘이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계신 처소의 상징이고 거룩한 곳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이고 영화와 영광이 있는 곳이 바로 하늘로 거론됩니다. 또한 땅이라고 말하는, 여기서 본문에서 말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이 있는 곳입니다. 죄가 있고 타락이 있고 더러움이 있는 곳을 말합니다. 괴로움과 죽음의 고통이 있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이란 표현은 결국 완전하신 하나님과 죄악으로 더럽혀져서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의 관계를 전체를 묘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이 함께 있었던 때가 있었음을 분명하게 창세기에서 명하고 있습니다. 전혀 격의가 없고 친근했던 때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곳을 하나님과 거닐며 직접적인 대화가 이루어졌었다라고 성경을 밝힙니다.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의 인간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었던 것입니다. 에덴에서 인간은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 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에덴을 인간들과 함께 거니셨던 곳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은 인간과 직접적인 대화를 하셨고 인간은 직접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고서도 죽음과 저주의 공포를 떠올리지 않을 정도로 순결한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관계가 인간의 그 타락한 죄로 인해서 범죄로 말미암아서 깨어지고 말았고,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는 인간에 의해서는 합쳐질 수 없이 멀어지고 깨어진 관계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죄악으로 인한 이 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인간에게는 절대 없었기에 인간은 타락의 길을 걸어야만 했고 지금도 그 타락의 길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모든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원수 관계를 가져왔고 또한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과 자연, 자연과 자연 사이에도 반목과 대립관계를 가져왔습니다. 인간은 자연을 파괴하는 존재가 되었고 자연은 인간을 다스리, 인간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아닌 간혹 인간을 위협하는 고 또 괴롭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정확히 인간이 인간의 범죄로 인한 인간이 처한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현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셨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안에서 온전한 화해를 이루어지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땅을 경영하시는 본래의 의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거기서 만나시고 거기서 화해를 이루시고 거기서 복을 주시고 거기서 비로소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의도하신 모든 것을 이루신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지금도 강조하고 감사하고 믿는 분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유일한 영적인 공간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만나고 남자와 여자가 만나며 원수된 인간과 인간이 만나고 적자생존의 생태계가 화해, 화해의 만남을 갖는 곳이 바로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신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만이 그 만남의 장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화해를 본 것, 화해를 만드신 그 모든 것 성취를 또 은혜를 잘 깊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대륙과 대륙을 넘나들면서 이 화해의 예수님을 증거하려고 했고 또 이 화해의 예수님을 알아야만 우리 타락한 인간들이 구원받는 것을 알았기에 죽기까지 세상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화해를 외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 진리에 근거하여서 그의 화목의 직책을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화목하라고 지금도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말씀하셔서 바울을 통해서 전하셨던 것 같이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그 사랑과 화해를 전하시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니라. 우리가 아직도 죄악된 인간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죄악에서 완전하지 못한 인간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이고 또 성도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분명히 그렇기에 이 깨어진 관계 안에서 불협화음이나 불편한 관계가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머리 되신 이곳에, 이 공동체 안에서 화해가 없고 화평이 없다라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통일하셨던 것에 어긋난 행동이고 우리의 어, 삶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섬기고 인정하고 존중하며 사랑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경륜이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교회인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의 멤버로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주님께서 이루어 주신 하나됨과 통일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말씀 중심교회, 중심교회에서 또, 또 주님 안에서 화합하며 통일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화목제물이, 화목제목, 화목제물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그 관계를 회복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거하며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간구할 수 있는 것이 넘치는 은혜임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가 항상 하나됨을 잊지 않고 항상 주님 안에서 하늘과 땅이 통일되듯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교회가 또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께서 용서로서 사랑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겸손으로서 하나님 섬겼던 것을 우리 또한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몸소 실천하며 또한 우리가 거하고 있는 삶의 터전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그 화해와 사랑과 화평을 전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마지막 때가 다가옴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 우리의 주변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구원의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한 전도의 끈을 놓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몇 가지는 중보기도 하시고 나머지 시간에 음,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과 또 하나님께 간절히 어, 거, 만약에 말씀하실 것이 있다면 그런 어, 간절한 기도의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어, 우리나라의 교육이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이 정말 비전이 있고 정말 성경적인 교육 정책이 어, 수립될 수 있도록, 그리고 무너져버린 교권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두 번째로 일본의 태풍 힌남노가 어, 강타하여서 일본에 많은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어, 하나님의 평화가 있게 하시고 평안이 있게 하시고 또한 그 피해로 인해서 복귀가 빨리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서로에게 관심 갖고 서로를 사랑하는 또한 섬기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